가만입니다. THE시저입니다. 빅테크 어닝 슈퍼위크가 드디어 이번 주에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금주에 실적 발표하는 빅테크의 차트를 한번 둘러보고 현재 어느 위치인가, 매수를 해볼 만한가, 아니면 단기 매매라도 들어가야 하는가 판단하기 위해서 차트를 한 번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온세미 컨덕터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내일은 에이엠디, 알파벳, 수요일 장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코인베이스, 목요일 장후에 아마존, 애플, 인텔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주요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 전에 차트를 한번 보면서 우리 나스닥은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이번 주에 피크를 찍고 다음 주 대선을 기점으로 조정기에 들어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주에 굵직굵직한 어닝 발표가 있기 때문에 금주에 뭐 상승분을 반납하는 일이 있더라도 이번 주부터 급격하게 하락장으로 갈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 참고하시고요. 유에스 백 나스닥 지수입니다. 현재 프리장에서 상당히 좋은 나스닥 선물의 상승으로 파란색 선을 다시 한번 복귀를 해주는 모습. 개인적으로 빨간색 선, 고점을 이은 빨간색 선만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은 돌파 매매 법칙에 의거하여 최종 빨간색 선까지 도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빨간색 선, 두 번째 빨간색 선에서 상당히 저항이 계속적으로 세죠. 그래서 오늘의 장은 이 파란색 선, 이 파란색 선에서 지지만 받아주면은 상당히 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파란색 선에서 이탈하지만 않고 현재의 프리장 상승분을 풋도석으로 모두 반납해도 괜찮으니 파란색 선만 좀 지지를 해주길 바래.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장후에 에이엠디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일목균형표 위에 올라서줬고 오일선 위에 극적으로 올라서주면서 상당히 괜찮은 차트를 형성하고 있다. 저점을 한번 이어보면 아주 이쁘게 지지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십일선은 내려오고 있죠. 아, 그렇다고 하면 에이엠디 실적 호조로 장대 양봉이 나온다고 하면 단기적인 매도 타이밍이 되고 어닝 플레이, 어닝을 노리고 단기 매매를 할 수 있는 괜찮은 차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그리고 stochastic K값이 D값을 아래에서 위로 터치한 현재 이십일선의 저항이 있을지언정 어닝 플레이, 단기 매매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차트가 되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어닝이 좋으면 가이던스도 좋고 하면은 상당히 주가가 상승을 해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종목의 차트를 보고 그 이후의 상황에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어닝이 굉장히 서프라이즈라 하더라도 차트상 고점이면은 그 서프라이즈한 어닝 발표 후에 장대 양봉을 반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현재 지점이 고점이라고 하면요. 하지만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 고점은 아니다. 어닝 플레이를 한번 해볼 수가 있는 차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글이죠. 구글 같은 경우는 현재 법원에서 구글의 해체 명령을 좀 하고 좀 대외적인 상황이 좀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캔들도 상당히 좀 지지부진하게 한 달 내내 뭐 지지부진하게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죠. 이십일선도 지지부진. 저 같은 경우는 구글의 어닝을 좋게 나올지 안 좋게 나올지는 알 수가 없으나 구글 같은 경우는 어닝 플레이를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외적인 변수, 법원의 판결이 아직 확정되진 않았고요. 구글의 기업 분할 상당히 큰 리스크거든요. 그래서 구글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차트상 봤을 때 약간 삼각수렴의 형태를 보이고 있죠. 이십일선은 내려오고 있고 stochastic도 어느덧 과매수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 볼린저 밴드를 살짝 찢을랑말랑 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어닝 플레이를 한번 받아볼 수가 있다. 하지만 장대 양봉이 나온다고 하면 단기 수익을 실현해야겠죠. 메타. 메타는 상당히 지금 추세가 상당히 좋아요. 어찌 보면은 이 빅테크 Magnificent Seven 중에서 가장 센 종목이라고 해도 뭐 엔비디아는 일단 제외시키고요. 실적 발표가 이번 주가 아니니까 이번 주에 발표하는 실적 발표 기업 중에서 상당히 메타는 차트상으로 봤을 때 대장이다. stochastic 파동으로 봤을 때도 K값이 D값을 아래로 터치하고 있다. 메타도 어닝 플레이를 한번 해봄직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테크는 아니지만 저희 구독자분이 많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베이스도 시월 삼십일 장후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코인베이스의 실적이 과연 좋을까? 안 좋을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변동성도 크고 실적도 실적이지만 비트코인의 시세에 따라서 상당히 급등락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코인베이스의 실적 전에 매수는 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코인베이스 실적이 좀 좋지 않게 나옴으로써 실적 발표 후에 급락을 한다. 아, 그러면은 코인베이스 또는 코닐의 마지막 추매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실적이 좋지 않아서 이십일선까지 완벽하게 밀리는 장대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마지막 추매를 받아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stochastic도 벌써 과매수의 상황에서 좀처럼 반등을 시원하게 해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 코인베이스는 실적 플레이를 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실적 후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매수를 받아보고 또 존버하는 거죠. 하지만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와서 장대 양봉을 써준다. 빨간색 상승 추세선까지 돌파하는 볼린저 밴드까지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은 일부 매도를 실행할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시월 삼십일일 장후에 애플의 실적도 발표가 되죠. 애플은 나스닥의 대장, 미국 주식의 대장이죠. 현재 이십일선을 아주 이쁘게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애플을 뭐 지금 굳이 실적 플레이를 해야 되나? 애플을 보유 중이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이긴 하지만 현재 뭐 굳이 그렇게 재미는 없을 것 같다. stochastic도 K값이 D값을 위에서 아래로 데드 크로스를 하면서 약간 좀 지지부진한 그냥 잔잔한 흐름이다. 크게 재미는 없을 것 같다. 아마존의 차트입니다. 아마존도 시월 삼십일일 장후에 실적 발표를 하죠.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을 살짝 미세하게 다시 한번 상방으로 돌리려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 차트상으로는 그게 나쁜 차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stochastic K값이 D값을 위에서 아래로 향하고 있다. 잔잔한 흐름이다. 아마존도 뭐 그다지 크게 재미는 없을 것 같다 라는 판단입니다. tqqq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티큐가 현재 프리장에서 좀 괜찮은 상승으로 한 칠십육 달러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고점을 이은 빨간색 선, 오늘도 터치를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돌파를 한번 해야 되는데 그냥 터치하는 수준에서 저항을 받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빨간색 추세선 근처에서만 주차를 해주면은 금주에 추가적인 약간의 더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리고 현재 모든 주식이 뭐 최고점 부근이잖아요, 사실상. 근데 유일하게 반도체만 개 죽을 수가 있다. 반도체를 개인적으로 요번 주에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파란색 선에 다시 한번 복귀를 해주면서 상당히 일목균형표 위에까지도 지금 올라와줬다. 반도체 soxl의 차트. 그렇다고 하면 이제는 힘을 모아서 계속적으로 실패했던 soxl의 사십 달러, 사십 달러 돌파를 한번 노려볼 타이밍이 이번 주 또는 다음 주가 아닌가. soxl도 빨간색 선을 힘겹게 복귀를 해줬기 때문에 저는 계속적으로 soxl을 홀딩할 예정입니다. soxl밖에 없어요. 솔직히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은 soxl 뿐입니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금요일에도 상승을 해주면서 연중 최고점을 돌파하고 현재 프리장에서도 약간의 보합으로 급락 없이 시작을 하고 있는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 개인적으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에서 가장 또라이 같은 종목이죠. 절대로 쉽게 상승을 내주지 않으며 존버를 하기에 상당히 좀 힘든 종목. 하지만 오를 때는 정말 자비 없이 오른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한 육십팔 부근, 테슬라의 단기적인 고점에서 알에스아이의 칠십이다. 어울리지 않아요. 테슬라의 단기 고점은 알에스아이가 팔십 정도는 돼야, 팔십, 한 팔 정도는 돼야 단기 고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 현재의 상승 추세가 이 상승폭이 상당히 크다. 엄청나게 강하다. 올해 들어서 이때 칠월 이후로 가장 상승폭이 세다. 볼린저 밴드를 닿지도 않고 알에스아이는 칠십 이하다. 그러면은 현재 어닝을 기점으로 THE시저와 함께 테슬라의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한 사람들은 지금 매도할 이유가 일도 없어요. 여러분, 주린이들의 실수가 그거예요. 수익은 짧게, 손실은 물타서 더럽게 길게. 주린이는 상승을 견디질 못합니다. THE시저는 뭐 하락도 잘 견디고 뭐 상승도 잘 견딥니다. 테슬라는 홀딩, 무조건 홀딩. 조정이 와도 홀딩. 연중 최고점인 분홍색 선에 지지를 해주고 다시 한번 오를 수가 있겠죠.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저는 테슬라를 무조건 홀딩합니다. 못 먹어도 고저 묻고 더블로 가. 조세 보조지표. 현재 soxl 반도체 숏은 stochastic K값이 D값을 위에서 아래로 터치, 에스큐큐큐도 stochastic K값이 D값을 위에서 아래로 터치. 현재 프리장에서 나스닥 선물이 오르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좋은 상황이지만 뭐 장중에 좀 변할 수도 있고요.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롱을 홀딩해야만 하는 숏의 보조지표다. 키움전사의 일간수매수는 일단 엔비디아 엔브이디엘 일이고요. 아, 테슬라가 좀 이, 삼인 것은 좀 좋지 않다. 디제이티에 들어가기는 많이 늦었다. 비트코인의 일봉. 비트코인 상당히 지금 추세적으로 괜찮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일단 단기 고점을 이은 파란색 상승 추세선 위로 다시 한번 복귀를 해줬다는 것은 이제는 가야 될 상황이 온 거죠. 빨간색 상승 추세선까지 저항을 받더라도 여기까지는 좀 올라서 칠십 케이 한번 돌파해줘야죠. 무조건 홀딩입니다. 현재는 비트코인을 살 때도 아니고 팔 때도 아니다. 보유 물량을 홀딩하고 고통스러운 존버의 시간이다. 이더리움은 저점을 높이는 빨간색 선을 터치하고 살짝 반등을 해주긴 하나 좀 매우 실망스러운 상황이죠.
하지만 여기서 이더리움을 추매를 하지 않으면 도대체 언제 이더리움을 추매를 할 것인가? 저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지금 삼 일 연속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음봉이 꽂혀서 빨간색 선에 터치를 하면은 정말 이더리움을 마지막으로 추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정말 더럽게 재미없는 이더리움인데 테슬라도 재미없었고 뭐 다 재미없었지만 결국 존버를 하다 보면은 언젠간 이더리움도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추매를 한다는 것은 무조건 막 추매를 하면 안 되고요. 자신이 최대한 추매할 수 있는 금액을 설정하고 거기서 야금야금 분할 매수로 추매를 하셔야 됩니다. THE시저스 멤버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요. 지유지아님 UDT 가입해 주셨네요. 상당히 감사드리고요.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는 얼마나 멀리 날리느냐 보다 얼마나 미스샷을 줄이는가가 관건인 것처럼 주식 투자도 똑같다. 우라가미 쿠니오 차트를 공부하면서 더 시저와 함께 가보시죠. 그럼 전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